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라오면서 저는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보아온 정명석 목사님과 기독교 복음 선교회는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윤리적인 삶을 지향하며 하나님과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잘 가르쳐주는 곳, 인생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. 언론과 사법부에게 정말로 묻습니다. 사실에 입각해 공정해야 하는 언론은 지금 본분을 잃은 채 편협적인 시각으로 정명석 목사님을 판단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? 여기에 모인 사람들의 소리는 왜 듣지 않으려고 하십니까? 혹시 듣지 않는 것이 사법부가 말하는 정의입니까? 왜 신앙의 자유가 있는 민주국가에서 이토록 잔인하게 마녀사냥으로 억울한 고통을 준단 말입니까?